산 밑에 깔려 영겁의 세월을 버텼건만 이 꼴이 되다니. 여의봉까지 내 손에 들어왔었다. 그 도둑놈이 눈앞에 있을 때 으깨버렸어야 했어.
어, 여보, 너무 흥분할 거 없어요. 남는 게 시간인걸요. 온 세상이 당신 앞에 무릎 꿇을 거예요.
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, 아버지. 아버지께 걸맞는 힘을 제가 찾아보도록 하죠.
그럼 어서 가보거라.
다신 실망시키지 않을게요. 내가 안 바쁘게 해주지. 시민들이여, 내가 전하노라. 레드선, 이제 이 도시의 기상 통제소는 내가 접수한다. 난 이.
저거 혹시...
손오공 아니야?
응?
대박! 손오공이다! 끝내줬어요! 은퇴했다더니 웬일로. <gasps> 어우, <laughs> 민망해라. 손오공이 아니네요.
그런 말 자주 들어. 몽키키드 맞지?
그걸 어떻게...
<laughs> 그 여의봉을 보고 눈치챘지. 그걸 휘두를 수 있는 자는 드물거든.
어... 근데 누구시죠?
<laughs> 마카크야. 정확히는 여섯 귀 마카크라고 하지. 내 이름이야. 그럼 또 보자, 엠케이.
아, 방금 그거 저도 가르쳐주시면 안 돼요?
아, <laughs> 넌 벌써 스승이 있지 않나? 손오공이 지도해주는 거 아니었어?
어, 네네. 그, 그...